자, 오늘은 쉬는 날, 아, 주차장에, 집 주차장에 이렇게 공간이 많습니다. 내 차는 주차장에서 정비를 합니다. 자, 오늘은, 오늘은 드라이브 벨트를 정기적으로 점검을 하려고 합니다. 자, 집에 주차장이 이렇게 넓습니다. 아무 때나 정비를 해도 됩니다. 아, 일단은 오늘은 쉬는 날, 에, 여기 이쪽에 드라이브 벨트 한번 정기적으로 점검을 해볼게요. 아, 나의 공구함이 여기에 있습니다. 짠, 짠, 이렇게 공구함이 있습니다. 이 컴프레서도 있고 공구통도 있고, 하여튼 여기에 그냥 별별 거 다 있네요. 자, 공구를 꺼내 볼게요. 자, 필요한 공구는 임팩, 그 다음에 라쳇, 이렇게 몇 개만 있으면 됩니다. 우선은 이 바퀴를 풀어야 되니까 임팩으로 풀고, 자, 해볼게요. 임팩으로. 어우, 잘 안 풀리네. 아이고. 아, 일단은 풀, 풀, 풀어볼게요. 아, 이렇게 풀고 안전을 위해서 여기다가 받쳐놨습니다. 자, 이렇게 풀었습니다. 브레이크 벨트를 한번 봐야죠. 자, 또 풀어볼게요. 자, 커버를 이렇게 제거하고, 자, 보겠습니다. 어, 저 로암이, 로암이 여기 갈라졌네요. 저기, 아, 로암 밑에 거가 갈라졌구나. 이쪽은, 아, 이쪽은 괜찮고, 밑에 조인트, 아, 조인트도 괜찮은데 괜찮고, 할때 링크도 괜찮고 터진 데는 없고. 아, 자, 벨트 벨트도 좋은데요. 냉각수 새는 데는 없고, 어, 댐프도 괜찮고 좋은데요, 아직. 그 다음에 여기 지난번에 커버 깔고, 아, 큰 문제는 없네요. 이렇게. 아, 자, 벨트 베어링 한번 또 빼볼게요. 야, 라켓, 라쳇으로 여기 안 보이나? 이렇게 걸어가지고 여기를 구멍에다가, 안 보이나? 구멍에다가 이렇게 딱 꽂았죠? 그 벨트가 이제 느슨하는 거죠. 느슨해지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벨트가 이렇게 뺄 수 있죠. 이렇게 벨트 빠지죠. 이렇게. 자, 벨트를 점검하는 거죠. 베어링하고. 자, 이렇게 벨트를 이렇게 빼면은 이렇게 빠지죠. 짠짠짠. 벨트를 한번 점검해 볼게요. 네, 한번 빼고 이렇게 또 빼볼게요. 자, 이렇게 텐셔너랑 베어링을 탈거를 해가지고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베어링 간격 이상 없고, 이것도 이상 없고, 자, 텐션에도 이상 없고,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어, 벨트도 이상 없고, 어, 벨트도 이상 없고, 자, 이렇게 있고, 요거를 또 이제 장착을 해볼게요. 자, 일단 이렇게 지금 다 풀어가지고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없으니까 뭐 좋죠. 자, 또 해볼게요. 자, 텐셔너 베어링 다 체결하고 벨트도 체결하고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이제 다 됐지?
이렇게 이제 마무리 이렇게 다 체결하고 점검하고, 아, 이상 씁니다. 이렇게 한번 또 시동을 한번 걸어봐야 되겠죠. 자, 점검 다 마치고 시동을 걸었습니다. 엔진 소리도 좋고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양소 베어링 소리도 없고 좋습니다. 그냥 조용하게 조용하게 잘 돌고 있습니다. 이렇게 위에 어, 양옆도 안 서고 깨끗하게 양옆에 쓰는 데도 없고 깨끗하게 아, 좋습니다. 깨끗 상태 이렇게 좋습니다. 자, 이것으로 드라이브 벨트 tensioning 베어링하고 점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양쪽 바퀴 다 했습니다. 드라이브 벨트 오늘 점검하고 양쪽 바퀴 안쪽에 언더 코팅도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아, 좋죠? 이렇게 이제 자, 하겠습니다. 주차장이 넓어서 뭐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습니다. 감사합니다.